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핸섬 3인방에게 최고 스타 자리를 빼앗겨버린 우리 지스쿼드는 마법의 힘을 빌려 복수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에르메스 왕자님 벨트에 갇혀있던 주투들이 해방되면서 왕자님은 힘을 잃고, 아, 이젠 어떡해. 아, 글쎄 코마 상태로 잠들어버렸답니다. 이게 전부 우리 지스쿼드 때문이라니. 그래서 나 체니랑 해미, 지니는 모든 주투들을 다시 봉인시켜 왕자님을 구하기로 결심했어요. 근데 우리 같은 보통 애들이 어떻게 그런 일을?
진우, 그냥 열어보자.
응?
내 방이 사라진다. 내 소파까지.
이럴 수가.
애들이 굳어버렸어.
집도 다 없어져 버렸네.
<laughs> 완전히 굳었어. <laughs> 재밌네. 어? 도전장? 뭐야?
체니!
어머머머머, 너 너무 매력적이야. 내가 그렇게 멋진가? 난 이제 멋진 여인이다. 짠! 근데 여기가 어딜까?
오래된 수도원 같아. 이제부터 뭘 해야 하는 거지?
주투를 찾아야지. 그리고 주투와 대결해서 봉인해야지.
날 봉인하겠다고? <laughs>
크리스탈의 주트.
주트의 종류 디오니소스. 파워 레벨 38647. 봉인 방법 세 가지 두려움 극복.
세 가지 두려움? 디오니소스 주트를 봉인하려면 세 가지 두려움을 극복해야 해.
어디 날 봉인할 실력이 있는지 테스트를 시작해볼까? 깨어나라 독수리!
수도원을 피해!
너무 무서웠어.
놀랐네.
아마 저 독수리들이 디오니주트의 두려움의 크리스탈 중 첫 번째 크리스탈일 거야.
그럼 독수리 말고도 더 많은 두려움이 있단 말이야?
먼저 저 독수리들을 이겨야만 저기 있는 두 번째 출구가 열릴 거야.
응? 끔찍하네.
출구를 열려면 독수리를 물리치는 방법밖에 없어.
저 큰 독수리들을 이기는 건 불가능해.
방법이 있을 거야.
독수리를 이길 방법이 있어?
불이야! 독수리를 쫓을 수 있는 방법은 불이야.
하지만 불을 어디서 구하지?
어딘가 있을 거야. 저기 불이 있다! 이 기둥을 타면 위에까지 갈 수 있어.
어쩜 좋지?
우리가 도와줘야겠어. 야! 여기, 여기, 여기!
출구가 열렸어.
다 관문으로 어서!
제니, 어서!
힘내, 해미!
그래, 어서 가자.
통로가 너무 많아.
연필을 굴려서 맞춰볼까? 아니면 침을 튀겨봐야 되나? 나 참.
이 많은 통로들을 다 가봐야 되나?
이쪽부터 가보자.
도대체 어디가 통로지?
대체 어떤 문이 다음 관문으로 가는 곳이지? 이곳은 아까 우리가 출발한 장소잖아.
빨리 와, 빨리!
또 그 자리야.
더는 못 가겠어. 다리에 힘이 다 풀렸어. 저기 진짜!
저 시한폭탄의 시간이 다 돼가고 있어.
빨리 통로를 못 찾으면 건물이 다 무너질 거야.
저기 약 올리고 있어!
조심해.
파란색 크리스탈, 지니!
고마워, 호프.
레벨 1524 컬러 블루 파워 아이템 테니스 라켓.
드디어 크리스탈을 써보는군.
고마워, 러브.
레벨 1017 칼라 블루 파워 아이템 파워볼.
야, 예쁘다. 야!
근데 그걸로 뭘 하라는 거야?
그러게.
어? 그래, 그거야.
뭐?
이 출구들은 모두가 서로서로 연결돼 있어. 그래서 우리가 계속 제자리를 맴돈 거라고.
그래서?
어?
하지만 우리가 찾는 밖으로 연결된 통로 하나만은 연결돼 있지 않고 따로 분리돼 있을 거야.
근데 분리되어 있는 통로는 어떻게 찾을 수 있지?
간단해. 이 라켓으로 공을 날려서 그 공이 돌아오지 않는 곳이 바로 밖으로 통하는 통로라 이거야.
개미, 뭐하니? 어서 공을 날려줘!
응?
야, 지니!
<laughs> 시간이 다 되면 너희들은 끝장이야.
출구가 없는 거 아니야? 분명 있을 거야. 근데 공은 계속 돌잖니.
천장이 무너지고 있어.
공이 저쪽에서 사라졌어.
저쪽이 출구야! 빨리!
이미 늦었지. <laughs> 꼴 좋다.
어떡하지? 좋아.
레벨 1524 컬러 레드 파워 아이템 점핑 슈즈.
이거야. 조금만 참아, 해미.
보너스 시간을 얻다니. 그러나 마지막 관문은 절대, 절대 통과하지 못할 거야.
역시 지니 머리 끝내줘.
대단해, 지니.
고마워. 이제 저쪽으로 건너기만 하면 돼.
그래, 문제없어.
깊은 계곡이야.
다리가 없어.
크리스탈을 써야 하나? 크리스탈?
남은 크리스탈이 없어. 이미 쓸 수 있는 세 개를 다 썼다고.
저 꼬맹이! 여기 건너기만 하면 너 가만 안 둬!
제니, 진정해.
여기만 건너면 저 디오니소스 주트를 봉인해서 돌아갈 수 있을 텐데.
어쩌나, 이제 보너스 시간도 다 됐거든. <laughs>
나도 알아! 안다고!
제니, 이제 결정해야 해.
어? 결정을?
계곡을 건너 제니, 해미, 진.
어디서 나는 소리지?
계곡을 건너라. 그리고 나를 구해.
텔레파시야. 텔레파시로 에르메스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
그 계곡은 누구든 건널 수 있어. 그래서 다리가 없는 거야.
응, 다리가 없는데 계곡을 건널 수 있다니 믿을 수 없어. 그건 불가능해. 어떡해.
이건 너무 두려워요.
나를 신뢰하고 또 두려움을 이기고 그 계곡을 건너는 순간 너희들 앞엔 흥미롭고 즐겁고 은혜로운 인생이 펼쳐질 거야.
실패하면 어떡하죠?
절벽 아래로 떨어지면요.
너무 무서워요.
너희들이 낡은 수도원 안에서 독수리를 피하고만 있었으면, 날 구하러 달려오지 않았다면 크리스탈의 계약은 파기할 수 있어. 하지만 너희들은 지혜의 불꽃을 얻었고 순수한 용기로 독수리의 공격을 막아냈어. 너희들은 안전하게 목표에 도달할지 보장할 수 없음에도, 불확실하고 두려웠음에도 모험을 시작했어. 왜 그랬지? 너희들은 지스쿼드야. 지스쿼드. 반드시 두려움을 극복할 거야.
에르메스는 마지막 남은 힘으로 우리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 텔레파시를 쓴 거야.
모든 건 우리에게 달렸어.
그래, 맞아.
우리 지스쿼드는 용기를 지녔다. 그 용기는 두려움을 극복한다.
보이지 않는 증거별이야!
환상적이야! 너무 아름다워! 에르메스의 말이 맞았어!
이제 됐다!
얘들아, 이젠 디오니소스를 봉인할 차례야.
저런 어린 여자의 실시, 디오니소스 크리스탈을 봉인하다니!
미지의 세계로 기꺼이 뛰어드는 모험을 감행하였구나. 그러나 디오니소스가 그러하듯 너희들의 모험은 단지 어리석은 실수로 끝날 수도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이걸 주려고?
어? 내가 가지고 있었는데 희한하네.
번지점프? 좋아, 도전을 받아들이겠어.
아, 무서울 텐데.
무서우면 언제든지 말해라. 못 뛰어내리겠다고.
괜히 시간 끌지 말고 못 뛰겠다고 해.
한번 창피당하고 말면 되는 거야.
진짜 뛰어내렸잖아.
야! 핸섬 3인방! 이번엔 너희들 차례야! 어서 뛰어내리란 말이야!
결국 지스쿼드는 G투를 봉인시켰죠. 하지만 지스쿼드는 앞으로 더 무서운 G투들을 상대해야 한답니다. 그런데 지금 체니는 크리스탈과 파워벨트 쓰는 방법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게다가 지니는 효심 때문에 파워벨트 내부가 궁금한가 보군요. 아, 저러면 파워벨트가 힘을 잃게 될 텐데. 지스쿼드, 나의 희망 지스쿼드가 이런 나의 걱정을 알고 있을까요?